안녕하십니까, 김희진 선생님입니다. 그 수능 직전에 이제 확률과 통계 관련해서 이제 어려움들을 많이 겪으시는 학생들이 많아서 나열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갖고 있는 수학력에 관련, 수학력 시험에 관련하여서 수학적 사고력에 관련하여서 할 수 있는 말들을 좀 해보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구월 이십팔 번, 확통 이십팔 번이고요. 해볼게요. x는 일, 이, 삼, 사라고 정의되어 있는 함수인데 f, x에서 x로 가는 모든 f라고 하는 함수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선택하고요. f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이제 에프 사가 짝수일 확률을 구하라고 합니다. 정의역이 x이고 어, 공역도 x인 함수 f 중에서 임의로 한 개를 선택해요. 그러면 이제 사의 사승이니까 이백오십육 개가 되겠죠. 그리고 근데 이제 그 와중에 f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에프 사가 짝수일 확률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럼 조건부 확률이 되는 거예요. 그죠? 이제 시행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이 이백오십육 개의 경우인 것이고, 거기서 이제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그 와중에 에프 사가 짝수일 확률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x라고 하는 집합에 속해 있는 a와 b라고 하는 원소에 대하여 a가 b의 약수이면 에프에이는 에프비의 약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프 일, 우리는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를 생각하게 되는데, 이제 말하자면 일은 이, 삼, 사 모두의 약수이고요. 이는 사의 약수죠. 아, 근데 뭐, 뭐, 뭐 당연히 자기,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의 약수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지금 문제 조건을 보았을 때 두 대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는 뭐 말하자면 고려, 고려해야 되는 대상으로서는 사의 약수인 것을 알 수 있고, 삼은 누구의 약수도 아니에요. 그리고 사는 사도 누구의 약수도 아니고요. 근데 그러한 함수가 지금 몇 개인지도 몰라요. 그 와중에 지금 에프 사가 짝수일 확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요. 몇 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F, 만약에 에프 사가 일이라면 얘가, 얘가 일이면 에프 이는 당연히 일이어야 되고요. 일의 약수는 일밖에 없으니까 어, 에프 일도 일이어야 합니다. 뭐 에프 삼은 이제 에프 일이 일이라고 하는 점만 고려하면 이제 일의 배수만 되면 되는 것이니까 에프 삼은 자유롭게 일, 이, 삼, 사 중에 하나로 결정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예를 들면서 이 조건을 파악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어, 발견적 추론입니다. 그러면 이제 에프 사가 짝수, 그러니까 다음과 같은 조건을 만족하는 와중에서 에프 사가 짝수인 어, 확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요. 에프 사가 이제 뭐 홀수일 때, 짝수일 때 이렇게 나눠야 때, 나눠야 할 것인데, 이제 홀수라고 하면은 뭐 일 또는 삼이고요. 짝수라고 하면 이 또는 사인데, 사실 조건부 확률이라고 하는 것은 알고 계시겠지만 이런 전체 집합 안에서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 안에서 그 중에서 에프 사가 홀수인 경우가 있고 짝수인 경우가 있을 텐데, 그럼 이 중에서 에프 사가 짝수인 경우에 비중, 즉 조건부의 확률이 어느, 어느 정도 되냐 이, 이 말이니까, 지금 에프 사를 기준으로 다음 조건, 그리고 또 다음 조건을 기준으로 에프 사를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면요. 간단한 것도 좀 해보면 좋겠죠. 에프 사가 일이라고 하면요. 에프 사가 일이면 그럼 이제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에프 일과 에프 이인데, 이제 에프 이에 따라서 에프 일의 양상도 좀 변하는 형태가 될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에프 사가 일이면 에프 이도 일이고, 그러므로 에프 일은 무조건 일이어야 되고요. 이제 이 와중에 에프 삼은 일, 이, 삼, 사 네 가지 경우의 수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가질 수 있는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f의 경우는 네 가지예요. 에프 사가 일인 경우에요. 이 번. 에프 사가 이제 삼이라고 해볼 거야. 삼이라고 해보면은 에프 이는 일 또는 삼이 될 것이고, 이런 것을 수형도라고 하죠. 이제 확률과 통계를 푸는 와중에서 나열과 관찰의 도구로서 수형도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도구입니다. F가 일이라고 하면은 이제 에프 일은 무조건 일이어야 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결정되는 에프 삼은 이제 일, 이, 삼, 사. 여기서 알 수 있듯이 네 개. 그러니까 여기서 에프 이가 삼이라고 했을 때 다시 에프 일은 일이 될 수도 있고 삼이 될 수 있어요. 이 경우라고 하면 에프 삼이 네 개예요. 이 경우라고 하면 에프 일이 삼이니까요. 에프 삼은 무조건 삼이어야 합니다. 한 개. 이제 아시겠죠? 어떤 식으로 나열하는 건지. 그러니까 나열을 조금만 해도 이런 식으로 규칙을 찾아낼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 근본 원칙이 되는 뭐 근본 정리를 찾아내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이 경우를 분류하면서 그 안에 공통점이라, 공통점을 찾는 것은 굉장히 어, 간단한 어떤 활동입니다. 그러니까 해보면 에프 사가 이라고 하면요. 에프 이는요, 일 또는 이고요. 이때 에프 일은 무조건 일이어야 되고 에프 삼은 네 가지 되죠? 경우, 경우의 수만 쓸게요. 이제 에프 이, 에프 사가 이고요. 에프 이가 일이면 에프 일은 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는데 이 경우 네 가지고요. 이 경우에는 에프 일이 이이므로 에프 삼은 이거나 삼이거나 두 가지입니다. 되죠? 이제 이거 끝났어요. 그 에프 사가 마지막으로 사면요. 에프 이는 이제 일, 이, 사가 될 수 있는데 이 경우에는 에프 일도 일이고 네 가지, 에프 삼 네 가지, 뭔 말인지 알죠? 이제 에프 이가 이면 여기서 해봤잖아요. 여섯 가지. 에프 이가 사이면 에프 일은 일, 이, 사인데 일, 이 합쳐서 여섯 가지고 에프 일이 사면 에프 삼은 무조건 사니까요. 한 가지예요. 되죠? 그러면 이 전체가 그럼 세보면 여기는 열일곱 가지. 아, 제가 아까 좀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여기는 열 가지고 더 세면 안 돼. 여기는 이제 네 가지죠. 여기는 아홉 가지. 그러니까 구, 사, 십칠, 십 하면 전체 경우 사십. 그러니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사십 개 중에서 에프 사가 짝수인 것은 십 더하기 십칠, 이십칠. 사십분의 이십칠의 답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런 식으로 나열하면서 어, 공통이 되는 수학적 활동은 생략하고 이제 어떤 부분이 공통이고 어떤 부분은 좀 차이가 있는지 에, 차, 공통점과 차이점에 관련한 이제 나열에, 나열하면서 알아낼 수 있는 수학적 특징 뭐 이런 것, 이런 것들을 꼭 염두에 두시면서 어, 나열하기 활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이제 수학적 귀납법 관련한 킬러 문항 대해서 말씀드린 적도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나열이라고 하는 것을, 그것을 말씀드릴 때에도 나열이라고 하는 것을 그냥 맹목적으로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우리가 좀 알아야 하는 것, 그러니까 그 차이점과 공통점에 대해서 생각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일단 확통 문제 여러분들 도움 되시라고 가져, 가져왔습니다. 네.